안녕하세요, 와우피씨입니다. 어제 고객님께서 중고컴퓨터를 매각하러 오셨어요. 요 중고컴퓨터는 이 세대 제품이고요. 파워는 재활용 하신다고 해서 떼가셨고, 구형 컴퓨터긴 한데 뭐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롤 정도는 돌아가지 않을까 뭐 생각돼요. 컴퓨터 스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메인보드 애즈락 에이치 육십칠 엠 메인보드네요. 그리고 아이쓰리 이일이공 이 세대의 메모리는 사 기가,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오십 티아이. 이 정도 스펙이면 롤 정도는 뭐 무난하게 돌아갈 것 같고요. 뭐 사무용이나 유튜브 동영상 강의, 뭐 음악, 뭐 사무용으로 나쁘지 않은 사양이라고 생각됩니다. 약 팔 년 된 컴퓨터긴 하지만 이때 당시에 아마 뭐 리니지 투, 뭐 아이온, 뭐 블소 이런 게임 사양으로 많이 팔리지 않았나 싶어요. 그때 당시에는 나쁘지 않은 사양이었었겠죠. 뭐 아직도 쓸만합니다. 저렴한 컴퓨터를 찾는 분들에게는 뭐 중고장터를 이용하시면 아마 한 오만 원 내지 뭐 비싸게 뭐 파시는 분들은 뭐 십만 원 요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냥 인터넷 검색, 동영상, 뭐 간단한 게임 이 정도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가격도 뭐 나쁘지 않고 사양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그 대신에 중고장터에서 구매를 하실 땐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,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뭐 지피유를 이렇게 지지지 않았나, 수리를 하지 않았나 확인도 하시고, 뭐 프로그램은 그렇다 치더라도 하드디스크는 그냥 없는 셈 치고 뭐 새로 구매해서 설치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이 사양으로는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이 컴퓨터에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거는 좀 돈이 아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종종 있으니까요. 꼭 조심하시고 직거래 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케이스는 이 부분이 떨어져 나가서 케이스 교체가 필요할 것 같고요. 깔끔하게 케이스도 교체를 하고 에스에스디를 달아서 상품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한 매입 후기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